자, 오늘 제일 아픈데 순서대로 얘기해볼까요?
지금 목이 제일 아파요.
목이 제일 아프세요?
네.
목 아픈데 손으로 한번 짚어볼까요?
여기가 아픕니다.
이쪽이 아프세요? 어떻게 할 때 아프세요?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움직일 때 아파요?
목을 움직일 때 많이 아파요.
어떻게 움직일 때 아프세요?
앞으로 크게 약간 숙이거나
한번 숙여볼까요? 앞으로 이렇게 숙이면 아픈데 짚어보세요. 여기 아프시고, 네.
뒤로 젖힐 때도 아파요.
뒤로 젖혀보실까요? 뒤로 젖히면 아프세요?
여기가. 네.
네, 제가 한번 젖혀볼게요. 여기 끝에서 약간 저항감이 있네요. 그쵸?
네.
네, 해보시고. 자, 여기서 이렇게 젖히면 더 아픈가요?
아, 조금, 네.
어디 아파요? 여기 똑같은데 여기가 아프세요?
네, 똑같은 데가 아파요.
아니면 이쪽으로 가요? 아, 네. 똑같은 데가. 네. 이렇게 하면 어디 아프세요?
똑같은데 아파요.
여기가 계속 아파요?
네.
아, 벌려볼까요? 다물어보시고요. 자, 다시 벌려보세요. 이쪽이 나중에 벌어지죠? 느껴지세요?
네.
다시 벌려볼까요? 다물어보세요. 왼쪽 턱 다치거나 한 적은 없으세요?
네, 예전에 골절당했었고, 전에 뺨 때리기 대회에서 좀 많이 맞았었어요.
아, 그래요? 그런 데가 있어요. 뺨 때리기를.
죄송합니다.
자, 한 번만 더 체크하고 할게요. 천천히 한번 벌려볼까요? 자, 지금 벌릴 때 이렇게 벌어지죠? 턱이 이렇게. 한 번만 더 벌려보세요. 네, 그렇게 벌어지죠? 그리고 이쪽이 덜 열려요, 지금.
네.
그래서 이거 치료를 할게요. 턱 천천히 한번 벌려볼까요? 쭉 벌려보시고 끝까지 벌려볼게요. 네, 다물어 보시고요. 네, 다시 천천히 끝까지 벌리실게요. 끝까지 벌린 상태로 버틸게요. 여기 뼈에 닿았어요. 그 mandible에 닿았고요. 자, 여기서 자극 조금만 할게요. 네, 좋아요. 네, 다물어도 됩니다. 자, 천천히 한번 벌려보실까요? 다물어보시고. 지금 벌릴 때 바로 이렇게 벌어지죠?
네.
느껴지세요?
네.
턱관절이 좋아지면은 턱관절이 잡고 있던 경추도 풀리면서 경추 쪽도 좋아지거든요. 뒤로 한번 젖혀볼까요?
네. 네.
여기 아픈 거 어때요 아까?
어, 네, 엄청 줄었어요.
줄었어요? 그쵸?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쪽이 더 말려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쪽 전방 쪽에 근육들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좀 해볼게요. 지금 벌써 여기서부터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올리면 올라가는데 여기서는 완전 제한이 됐죠, 지금. 그리고 여기 끝에서 지금 일단 어깨 관절 자체도 문제가 있고 위에 있는 그 견갑골 자체도 문제가 있어요. 쭉 들어보면 여기서 한번 걸리고 더 올라가서 여기서 좀 강하게 걸리죠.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들어볼까요? 이거 잠깐만요. 자, 이렇게 들었을 때도 여기서 제한이 좀 걸리네요.
네, 딱 걸려요.
반대쪽은 좀 덜할 것 같아요. 반대쪽은 이까지는 거의 안 걸리고 여기서 조금 걸리고 여기도 조금 마지막에 좀 아프네요.
네.
이쪽 손 열중쉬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위로 쭉 올리면
왼쪽은 이만큼 올라가는데 오른쪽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흉근도 짝짝인 것 같은데 여기 아파요?
이쪽도 아파요.
여기도 이쪽도 아파요?
이쪽이 너무 너무 와 너무 아팠어요.
이쪽이 너무 아파요, 여기가?
네.
견갑골에 잘 맞았고요. 여기서 자극 조금만 할게요. 좋아요. 자, 여기는 소흉근입니다.
네. 와,
잠깐만요. 소흉근. 자, 견갑하근입니다. 대흉근 넣을게요.
끝나면 되게 시원한데 들어갈 때 너무 아파요.
여기보다는 대용, 저기 여기 아파요? 네. 자, 갑니다. 지금 보면은 아까 오른쪽 어깨가 다 말려 있었는데 지금 오른쪽이 다 펴졌죠? 느껴지세요?
네.
그쵸? 오른쪽 팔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들어볼게요. 자, 쭉. 여기 살짝 걸리고 대신 위에서 덜 걸리죠? 아까보다 훨씬.
네네네.
맞아요? 팔 뒤쪽으로 했을 때 이것도 좀 가벼워졌어요?
네.
그쵸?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들었을 때 이건 거의 안 걸리네요?
오, 네, 이거 너무, 너무 편해요.
이거는? 이건 너무 편해졌죠?
네.
자, 오른쪽 팔 아까 뒤로 열중쉬어 할 때 했던 거 체크 한 번만 해볼게요. 아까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죠?
저 운동 내일부터 바로 해도 되나요?
내일 하셔도 문제 없을 거고요. 조금 맞은데 조금 아플 수는 있어요. 근데 아마 오늘 해보니까 뭐 전에 안 되던 동작이 잘 되거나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아, 네.